새로운 지시사항이 하달됐다. 브리핑을 시작하지. 네가 구해온 크리자리드 타입. 아무래도 이 개체한테는 다른 크리자리드 타입과 구분하기 위한 인식명이 필요할 것 같군. 그렇군. 이제부터 해당 크리자리드 타입은 맘바라는 인식명으로 부르도록 하겠다.
이름 짓는 센스가 여전히 꽝이로군. 역시 내 이름을 이따위로 지은 녀석다워.
적어도 피험체 13번보다는 나은 이름이라고 생각하는데 말이지.
닥쳐! 두 번 다시 그 번호로 나를 부르지 마!
그렇게 불리기 싫으면 지금의 인식명에 만족하면서 지내도록 해라, 나타. 어쨌든 네가 구조해온 맘바는 심각한 부상을 입은 상태다. 한번 자세히 상태를 확인해볼 필요가 있겠어. 일단은 네가 맘바를 찾아가서 그 차원종의 상태에 관해 물어보도록 해라. 이쪽은 이쪽대로 차원종을 치료할 수 있는 수단을 강구해보고 있겠다. 적의 목덜미를 노려라. 수단은 가리지 말고.
이 몸의 꼬락서니를 비웃으러 온 게냐? 내 놈이구나. 구해준 것에 대해서는 고맙다고 해두지.
치, 꼰대가 시키지만 않았어도 안 했을 거야.
주인의 명령에 복종하는 것은 수하된 자의 마땅한 도리이다.
누가 내 주인이라는 거야? 꼰대는 내 주인이 아니야.
그렇다면 너의 주인은 누구지?
당연한 걸 묻는군. 내 주인은 나 자신이야.
하하, 그래 보이지는 않는데 말이지. 이 몸이 보기엔 너는 결코 손에 넣을 수 없는 것을 가지기 위해 발버둥 치는 것처럼 보인다. 이 몸이나 이 몸의 형제들도 그러했지. 변태를 해서 용으로 거듭나기 위해 계속해서 발버둥 쳤다. 결국 인간들에게 당하고 말았지만 말이지.
그건 네 녀석들이 약해 빠져서 그런 거야. 나는 달라. 누구보다도 강해질 거라고. 너희처럼 패배해서 개죽음을 당하지 않을 거야.
이 몸만이라면 몰라도 이 몸의 형제들까지 모욕하다니. 힘만 완전했더라도 너를 단숨에 짓이겨줬을 거다, 인간.
<laughs> 입만 살았군. 만신창인 주제.
아무래도 너와는 언젠가 결말을 내야 할 것 같구나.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몸의 상태가 너무나도 좋지 않다. 이래서는 당분간 전선에 나갈 수 없겠군. 염치를 불구하고 너의 주인에게 부탁하겠다. 이 몸을 치료해달라고 말이야. 이 몸은 어서 회복되어야만 한다. 그리해서 용을 보필하러 가야만 한다. 전사여, 너의 전장으로 나아가라.
학교는 민감한 지역이다. 섣부른 행동은 삼가도록. 통신 시작. 대화 내용은 네 목에 달린 초크를 통해 들었다. 확실히 저 개체는 다른 크리자리드 타입들과는 좀 다른 것 같군. 내가 변태를 보조했던 크리자리드 타입은 모두 네 마리였다. 그들 네 개체들 중에서도 유독 저 맘바가 가장 눈에 띄더군. 학습 능력도 가장 뛰어났고 실력도 보통이 아니었다. 하지만 맘바의 주인은 그런 맘바에게 가장 위험한 임무를 부여했지. 아마도 맘바가 변태를 거듭해서 자기 수준에 이르는 강자가 되는 것을 두려워한 것 같다. 정작 내 개체들 중에서 가장 충성심이 뛰어났던 건 다름 아닌 맘바였는데 말이지.
속이 좁아터진 주인 녀석이라군.
그런 면에서 보자면 너는 운이 좋은 편이지. 나는 적어도 너를 그렇게 대하지는 않을 테니까.
웃기고 있네. 매번 죽을 만큼 빡센 임무만 주었으면서.
죽지 않을 줄 알았기 때문에 부여한 임무들이었다. 오해하지는 말도록. 어쨌든 맘바에게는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우리의 계획에 저 차원종이 필요해질지도 모르겠군. 서둘러 맘바를 치료할 수단을 강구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다. 처리 작업에 차질은 없겠지.